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상속세 공제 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 공제 종합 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상속세는 이제 공제 항목들이 많습니다. 가령 뭐 기초공제, 뭐 배우자 공제, 영농상속 공제, 뭐 동거주택 상속 공제, 또 뭐 가업상속 공제, 뭐 금융재산 공제, 뭐 하여튼 여러 공제 사항들이 있는데, 이거가 이제 공제 사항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한도가 있습니다. 그 한도에 걸리면은 이렇게 공제 항목이 그렇게 많아도 공제를 다 그 한도에 걸려 가지고 못 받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거의 한도에 걸리지 않고 다 찾아 먹을 수 있는데, 근데 인위적으로 뭐 어떻게 상속세를 줄인다고 뭐 사전에 증여를 해버린다든지, 또 뭐 유증을 해버린다든지, 또 상속 포기를 해버린다든지 그런 경우에 있어서 요 딱 한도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일반적으로 공제사항이 뭐 이것저것 있다는 거는 이렇게 저렇게 알고 계시는데, 그 공제 한도에 걸린다는 그 내용은 잘 모르고 계시고, 또 뭐 들어 그렇게 한도에 걸려 가지고 억울하게 또 세금을 많이 내는 케이스가 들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오늘 좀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법 조문의 내용은 뭐 이렇게 저렇게 돼 있는데, 뭐 이거 내용 읽어보면 잘 모르죠. 그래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상속세 상속공제 종합 한도인데, 가령 일반적으로 이제 뭐 부모님이나 뭐 할아버지나 누가 돌아가시면은 배우자가 있으면은 이제 배우자 공제 5억, 또 일괄 공제 5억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10억이 공제가 되고, 또 배우자가 없으면은 이제 일괄 공제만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5억 원 공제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배우자는 이제 기본적으로 5억이고 뭐 최대 30억까지도 되는데, 그런데 이제 뭐 이것저것 떠나서 이제 기본적으로 배우자가 있으면 10억 공제, 배우자가 없으면 5억이 공제되는데, 그런데 이제 요 한도에 걸리면은 그 기본조차도 못 찾아 먹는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요 한도에 어떨 때 한도에 걸려서 못 찾아 먹는지를 잘 보시고, 뭐 상속세 절세하려고 미리 이런저런 조치를 취하는 거는 좋은데, 그 한도 요거를 꼭 생각해 보시고 조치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이제 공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아까 이 뭐 이제 10억이나 5억이 되는데, 요 한도에 걸려 가지고 이제 못 찾는 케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총 상속여 과세가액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일반적인 케이스는 총 상속 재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총상속재산은 이제 돌아가신 분의 모든 재산, 금융재산, 뭐 부동산, 무슨 기타 권리, 주식 할 것 없이 총상속재산에서 비과세 되는 거, 비과세 되는 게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그 문화재 주택이라든지 그런 거. 보통 이제 경주 같은 데 보면은 또 문화재 주택이 많아요. 고택, 옛날 고택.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그 조상들 모시는 그 묘토하고 그 관련 임야, 그 관련 또 농지, 묘토인 농지 이런 거는 또 이제 요 과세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비과세 상속재산 빼고, 그 다음에 이제 과세가액 불산입이라고 해가지고 또 요거는 이제 공익법인 등에 뭐 출연하는 그런 재산. 근데 요거는 이제 재산이 좀 많은 사람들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공과금은 이제 상속인이 이제 돌아가시는 그 시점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세금 사업을 하고 계셨으면은 뭐 소득세나 뭐 또는 재산세 그런 거 안 낸 거 있으면 그 시점까지 아직 그 부과가 안 된 거는 공과금, 그 다음에 뭐 채무 뭐 부채 있는 거, 뭐 임대보증금이라든지 그런 거, 그 다음 장례비, 요거를 다 빼고 그 또 사전에 증여재산이 있으면 상속인한테 증여재산이 있으면은 뭐 과거 10년 거까지, 상속인 외의자는 5년 거까지 가산한 곳, 그걸 합한 거는 상속세 과세가액이라고 합니다. 그 과세가액에서 출발합니다. 일반적인 뭐 이런 거는 뭐 큰 금액이 아니니까 그냥 총재산이 상속세 과세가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이제 10억이 공제된, 이제 배우자가 있는 케이스에서 10억이 공제된다고 보고 있는데, 선순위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유증 등을 한 재산가액을 이제 차감해 버립니다. 요거는 어떤 케이스냐면은, 그러니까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유증을 했다. 그러니까 상속인은 가령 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은 그 밑에 자녀가 상속인이 되겠죠. 물론 배우자도 함께. 그런데 이게 이제 그 상속인이 아닌 자, 그러니까 손자한테 유증을 해버립니다. 내 죽으면은 이걸 너가 가져라 해가지고 손자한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상속공제 한도가 없어지는. 가령 이 이제 할아버지가 재산이 10억이 있었는데, 요 이제 상속세 과세가액 10억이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이제 손자한테 유증을 해버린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가령 10억이 있었는데 원래 이제 그 할머니도 살아 계시고 하면 10억 공제돼가 상속세는 하나도 낼 게 없는데 그 재산을 손자한테, 그러니까 상속인이 아닌 자 이게 이제 손자에게 유증을 해버립니까? 과세가액 10억인데 유증한 재산가액이 10억이니까 상속 공제 한도가 제로입니다. 제로. 아까 공제가 10억을 공제받을 수 있는데, 그래서 공제 한도가 제로니까 10억에 대해서 다 과세가 되겠죠. 그러면 10억이면은 2억 4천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요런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냐면은, 그러니까 상속인이 아닌 자, 그러니까 아들이 뭐 법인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법인 회사에다가 이제 상속재산 10억인데 그거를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또 이제 유증을 또 해버렸습니다. 그 법인한테. 그러면은 그러니까 상속인이 아닌 자 이거 유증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큰아들이 운영하는 법인에다가 유증을 해버리니까 요 공제 한도가 이제 총 상속재산가 세가액 10억에서 요 유증이 10억 해버렸으니까 공제 한도는 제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은 그냥 10억 공제받아가 10억 재산 총상속재산 10억에서 상속세가 없는데 또 2억 4천에 무는 케이스. 그 다음에 두 번째, 선순위 상속인의 상속 포기로 그 다음 순위의 상속인이 상속받은 재산가액도 차감합니다. 이거는 어떤 케이스에 주로 있느냐 하면은, 가령 그 형제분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형제분 중에. 그런데 그 형제분이 이제 밑에 자녀가 없어요. 자녀가 없고 또 배우자도 없다. 그러면은 이제 직계 존속이 상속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래 상속 순위가 1순위가 직계 비속이고 2순위가 직계 존속, 3순위가 형제자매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배우자도 없고 밑에 자녀도 없는 형제가 돌아가시니까 위에 이제 어머니 혼자 계시, 어머니가 상속받아야, 단독 상속인이 되겠죠. 상속받아야 되는데 어머니도 이제 연로하시고 하니까 금방 이거 또 상속받아가 또 어머니 돌아가 또 상속이 일어나니까 여러 가지 번거로워 가지고 어머니가 상속 포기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형제들이 이제 그 다음 순위 형제들이 상속받는 거죠. 그럼 뭐 이런 식으로 가령 그때도 뭐 재산이 10억인데 그 포기해 가지고 다 10억을 다 형제들이 어머니 상속 포기하고, 그렇게 되면 또 상속세 하나도 안 내도 되는데 또 2억 4천을 내놔야 됩니다. 또 이제 그런 케이스가 뭐가 있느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또 이게 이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아들이 이제 뭐 하나가 있어요. 독자가 하나 있었어요. 뭐 독자가 있든지 여러 명 있든지 상관없이. 그리고 이 아들은 이제 재산이 많다 보니까 이제 손자한테 어차피 나는 물려봤자 재산이 많으니까 아들은 그 이제 손자한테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아들이 포기하면 손자한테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아들이 상속 포기를 하고 손자가 상속받는 거예요. 그래서 상속인은 원래 아들인데 상속인은 상속 그 다음 순위 이제 손자가 상속을 받는 거. 요것도 마찬가지. 그렇게 되면 할아버지 재산은 가령 10억인데 이렇게 이제 상속 포기로 그 다음 순위 상속 받는 거 10억을 차감시켜 버리죠. 그럼 공제 한도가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뭐 가령 아까 뭐 10억이 공제받을 수 있었다면은 또 그런 식으로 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케이스는 그렇게 흔히 일어나는 일은 아니고 세 번째 케이스가 좀 자주 일어납니다. 상속세 과세가액에 가산한 증여재산가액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아버지 돌아가실 때는 이제 어머니 계신데 아버지 돌아가실 때는 상속 재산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돌아가시기 전에 10억짜리 뭐 아파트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들한테 뭐 증여를 해버렸다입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그럼 상속 재산이 없어져 가지고 상속 재산 안 내는 줄 알고, 물론 이제 증여세는 냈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러니까 돌아가실 때는 재산이 하나도 없고 제로인데, 요 아까 요 가산하는 증여재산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10억을 돌아가시기 전에 증여해버리가 총상속 재산은 제로인데 요 가산하는 증여재산이 있어가지고 다시 10억이 되죠. 근데 요 가산한 증여재산가액은 차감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럼 공제 한도가 제로입니다. 그러면 아까 이처럼 10억이면 2억 4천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요게 이제 물론 증여세를 이제 많이 냈겠죠. 증여세하고 상속세 세율 체계가 똑같기 때문에 증여세를 기납부세액으로 이제 뭐 공제는 해줍니다. 공제는 해주지만은 다른 재산이 있고 하면은 그 재산 그 과세분을 안분을 하기 때문에 다 공제를 못 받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근데 배우자한테 증여하는 거는 어느 정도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저 10억짜리를 증여하면서 증여재산 공제가 배우자는 5억이, 6억이 되잖아요. 그럼 10억짜리면은 아까 10억을 다 공제 안 하고 증여재산 공제액을 차감한 가액이니까 6억을 공제하면 4억만 빠지겠죠. 4억만, 10억에서 4억 빠지면 6억은 공제 한도가 나옵니다. 예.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증여를 하려 하면은 재산이 많아 버리면 괜찮습니다. 가령 아까 요 10억씩 뭐 증여나 유증이나 이런 걸 하더라도 총 상속재산가액이 요 과세가액이 20억이 될 것 같으면은 뭐 기본적으로 이런 걸 10억씩 해도 요 10억씩 차감해도 증여를 10억 해도 요 한도가 10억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상속재산이 많아가지고 그 중에 일부를 조금 하는 거는 뭐 큰 상관이 없는데, 딱 얼마 되지도 않는, 그러니까 이 뭐 그렇게 재산이 많지 않으면서 무슨 상속세를 뭐 어떻게 절세한다고 여러 변칙 수단을 쓰다가 한도에 걸려 가지고 아주 세금을 많이 무는 케이스가 들어 있습니다. 특히 이 증여재산가에. 그래가지고 옛날에 가령 뭐 상속재산 요 과세가액이 5억밖에 없는데 이렇게 증여를 해가지고 공제를 하나도 못 받는 케이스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요 법이 바뀌었습니다. 상속세 과세가액이 5억 이하인 경우에는 요 공제 한도를 차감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다 공제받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3억짜리, 4억짜리 이렇게 이제 조그만한 뭐 건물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미리 증여를 해버려 가지고 공제 한도가 하나도 안 되는 케이스가 들어 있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차감하지 않고 다 공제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근데 이제 여기에 기초공제 가업 요 이제 한도에 걸리는 거는 요런 겁니다. 기초공제가 다 되는 거죠. 인적공제, 일괄공제, 금융재산, 재해. 그러니까 거의 모든 공제가 다 요 한도에 걸리는 공제예요. 근데 한도에 걸리지 않는 거는 가업 상속 공제하고 가업 승계에 대한 요 증여세 과세 특례, 요는 기업체 그 주식 그 증여 받는 거, 그리고 창업자금 뭐 요거 그 증여세 과세 특례 있잖아요. 10% 매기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무조건 몇십 년이 지나도 다 합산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공제 한도에 안 걸리도록 하고, 그 외에 모든 공제사항은 이 상속 공제에 걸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요 상속 공제 한도 요걸 잘 감안하셔가지고 상속 그 절세 전략을 짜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감사합니다.